안녕하세요. 신약성서 헬라어 제16과 이번 영상에서는 단순과거 수동태의 직설법과 미래 수동태의 직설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번 과의 낱말 모음인데요. ἀναλαμβάνω, 내가 들어 올리다. ἐβλήθην, 내가 던져졌다. ἐγένετεν, 내가 되었다. ἐγνώσθην, 내가 알려졌다. ἐδιδάχθην, 내가 가르침을 받았다. ἐκηρύχθην, 내가 선포되었다, 전파되었다. ἐλήμφθην, 내가 취해졌다. ἐπορεύθην, 내가 갔다. ἐγέρθην, 내가 일으킴을 받았다. ἐκούσθην, 내가 들렸다. ἐνέχθην, 내가 데려가졌다. ἔχθην, 내가 인도함을 받았다. ὤφθην, 내가 보였다. 다 수동태 형태의 단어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단순과거 수동태인데요. 단순과거 수동태 직설법과 미래 수동태 직설법은 동사의 기본형의 제6형에 해당하는 단순과거 수동태의 어근을 기초로 해서 구성됩니다. 단순과거 수동태의 어근은 동사의 어근에 테, 세타와 엡실론을 붙여서 만드는데 직설법에서는 엡실론이 에타로 길어진다고 합니다. 따라서 λύω의 단순과거 수동태 어근은 원칙적으로는 엡실론을 사용해서 λύθη이지만 직설법에서는 에타를 사용해서 λύθη가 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λύω의 동사를 가지고 단순과거 수동태 직설법 변화를 만들어 보면 먼저 λύω의 원어근 λύ에 제2시제 직설법의 접두모음 엡실론을 붙이고 단순과거 수동태 접미어, 결국은 세타와 에타인데요. 그렇게 붙여서 ἐλύθη를 만듭니다. 그리고 단순과거 수동태 직설법이지만 어미는 능동태 인칭 어미를 붙입니다. 그래서 은, 스, 없음, 멘, 테, 산을 붙여서 단순과거 수동태 직설법 변화를 만들게 되겠습니다. 밑에 표를 보시면 단수 1인칭부터요. ἐλύθην, 내가 풀리었다. ἐλύθης, 네가 풀리었다. ἐλύθη, 그가 풀리었다. ἐλύθημεν, 우리가 풀리었다. ἐλύθητε, 너희가 풀리었다. ἐλύθησαν, 그들이 풀리었다가 됩니다.
그 다음에 미래 수동태는 역시 단순과거 수동태 어근인 λύτη를 그대로 사용하는데 제1시제이기 때문에 접두어를 붙이지 않고요. 대신 미래를 나타내는 시그마를 덧붙여서 λύτησ라는 미래 수동태 어근을 만듭니다. 그리고 제1시대의 수동태 인칭어미 μαι, σαι, ται, μετάσται, ἐνται 혹은 μαιέται, μετάσται, ἐνται를 붙여서 붙이고요. 어근과 인칭어미 사이에 연결 모음 오메가 혹은 엡실론을 붙이게 됩니다. 단수 1인칭부터 보시면 λυθήσομαι, 내가 풀릴 것이다. λύθησαι, 네가 풀릴 것이다. λυθήσεται, 그가 풀릴 것이다. λυθησόμεθα, 우리가 풀릴 것이다. λυθήσεσθε, 너희가 풀릴 것이다. λυθήσονται, 그들이 풀릴 것이다 가 됩니다. 이 어근이 자음으로 끝나는 동사의 단순과거 수동태 어근은 표를 보시면 동사의 원어근 끝에 p나 베타가 있을 때 그것들이 단순과거 시제 접미어인 세타 앞에서 f로 변하고 카파나 감마는 히로, 타우나 델타나 세타는 시그마로 변한다고 합니다. 아마 이것도 발음상의 이유가 되겠죠. 그래서 πέμφ의 단순과거 수동태는 ἐπέμφθην이 되고 τρίβω는 ἐτρίφθην, διώκω는 ἐδιώχθην, ἄγω는 ἔχθην, ἀνύτω는 ἐνύσθην, βαπτίζω는 ἐβαπτίσθην, πείθω는 ἐπείσθην이 된다고 합니다. 이거는 뭐 발음을 위한 법칙이라고 생각되기 때문에요. 참고로 해두시면 되겠고요. 단순과거 수동태도 다른 기본형들과 마찬가지로 어떤 일정한 법칙으로 규정 지어 놓을 수가 없습니다. 즉, 과거 수동태 어근이 원어근과 전혀 다른 모양으로 나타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또 단순과거 제2 수동태, 또 deponent 동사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어떤 동사에서는 단순과거 수동태로 변할 때 시제 접미어의 세타가 빠진다고 합니다. 이런 변화를 단순과거 제2 수동태라고 하는데 이것 역시 일종의 불규칙 변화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γράφω의 단순 과거 수동태 직설법은 ἐγράφθην이 되는데 ἐγράφην이 된다고 합니다.
또 어떤 deponent 동사는 이제 중간태나 수동태의 형태인데 뜻은 능동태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 동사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떤 deponent 동사는 중간태형을 가지지 않고 수동태형만을 가지고 있는데요. ἀποκρίνομαι의 단순 과거는 ἀπεκρίθην이라는 수동태형을 가집니다. 따라서 미래는 ἀποκριθήσομαι가 되겠죠. 또 어떤 deponent 동사는 중간태형과 수동태형을 겸하여 가지고 있기도 하는데 γίνομαι의 단순 과거는 ἐγενόμην이라는 중간태 형태도 있고 ἐγενέτην이라는 수동태 형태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단순 과거가 될 때 중간태형이 될 수도 있고 수동태형이 될 수도 있다는 것이죠. Deponent 동사인데요. 뜻은 똑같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능동의 의미이고요. 네, 여기까지는 단순 과거의 수동태 직설법과 미래 수동태 직설법을 살펴보셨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명사의 제3변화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